그래서 아무튼 호칭이야 뭐 30분 동안 무슨 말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얘기를 밖으로는 안 하는 게 좋고요.
예. 그렇습니까?
예.
가장 많이 나온 사람의 이름은 뭡니까?
뭐 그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좋겠네요.
그거 하나만. <laughs> 알겠습니다.
왜냐면 그 대통령이 계신 동안에는 대통령 임기를 이제 잘 해서 임기를 잘 마치신 뒤에 필요하면 또 이제 얘기를 해야지, 현재 계실 때 얘기하면은 그건 예의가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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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이제 그 청와대 실무진 개편이 있잖아요.
예.
이름은 이제 바뀌면서 나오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분들 중에 얼른 저기 당으로 좀 왔으면 좋겠다 하는 분이 한 명만 꼽으신다면요.
예. 다 당으로 오겠죠. 그분들은 정치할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제일 환영할 분. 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 뭐 먼저 오는 사람이 제일 환영받겠죠. <laughs>
아, 다 환영하신다 그런 말씀이신 거죠?
선착순으로.
예. 선착순으로. 예. 예. 20년 집권. 기자님들 와갖고 제 얼굴까지 같이 찍히는 거 보고 정말 20년이 아니고 한 30년 집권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솔직히 정권이 바뀌게 되면 일단 저희한테도 큰 피해가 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미 전 정권 때도 참 코미디하기 힘든 시대였고 코미디언들에게는 정말 암흑기였었어요.
원래 코미디라는 건 민주적인 정부가 돌아야 잘 돼요. 그래 표현의 자유가 있고, 그 맞으면 은유도 잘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원래 독재 정권이나 그 이런 데서는 코미디가 자유롭지가 않지요.
네. 네.
예.
근데 이게 웃긴 게요. 코미디가 다 없어져 버렸어요.
예.
왜 그런지는 아십니까?
아직 안 풀렸죠, 이제.
아닙니다. 운영위원회 얼마나 웃긴지 보셨죠?
예. <laughs> 그렇죠. 훨씬 더 재밌는 코미디가 많으니까 <laughs> 원래 본시장이 없어진 거.
그러니까 코미디언들도 이 정성기 때는 코미디언들이 목숨을 걸고 하기 때문에 대박이 난다 했는데 정말 그분들도 목숨을 걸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대박이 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처음에 20년 집권 얘기했을 때 이제 뭐 그 자한당 쪽이나 야권 쪽에서는 말이 많았어요.
예.
작심하고 하신 말씀입니까?
저는 절실하게 이걸 느꼈어요. 경험을 한 거지. 제가 이제 국민의 정부 때 그 참여를 했고, 그다음 근데 그때는 교육부 장관을 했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참여정부 때는 국무총리를 했는데, 우리가 만들었던 정책이 우리가 집권을 10년을 했는데 무너질 때는 1, 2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바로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되니까 금강산 그 <clears throat> 관광을 중단했지 않습니까?
예.
박근혜가 되니까 또 개성공단 폐쇄하고, 우리가 그 얼마나 어렵사리 만든 거예요. 근데 두 개가 그냥 몇 년에 다 부서지는 걸 보고서 아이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10년 갖고는 어림도 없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20년을 억지로 집권하자는 게 아니고 국민들의 선택을 받아가지고 집권하는 거니까 연속 집권이죠.
예.
연속 집권. 응?
예.
그러니까 장기 집권이 아니라 연속해서 20년은 집권을 해야 정책이 뿌리를 내릴 수가 있겠다. 그리고 코미디도 마찬가지예요.
네.
정권이 바뀌니까 그냥 막 다 없어지잖아요.
네.
그리고 막 전두환 때도 코미디 프로라는 게 거의 재미가 없었잖아요.
네. 그거 풍자하는 것도 선심 쓰듯이 막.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자유로운 사회가 돼야 이 예술이 발전하고 코미디도 발전하고 개그도 발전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한 20년도 전 짧다고 봐요. 더 할 수 있으면 해야 되는데 20년 한다는 게 쉽진 않죠. 유럽에서 보면은 보통 유럽의 정당들은 한 20년씩 이렇게 합니다.
20년 동안 집권을 하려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 다음으로 대통령이 세 분이 더 나와야 되는데, 예.
예, 그렇죠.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인물이잖아요.
인물이 물론 제일 중요하죠. 예, 네.
예. 대통령감으로 보는 되게 쉬우시겠어요. 평소에는 이제 대통령감 한 명만 뽑으신다면 막 다음 대통령은 누굽니까 했는데 대통령이 세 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laughs> 민주당에. 예. 그 세 명 분을 한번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우리 당엔 많죠.
일단 대표님 들어가시는 거고요.
아니, 저는 아니고, 저는 그런 깜냥이 못 되고, 예.
<laughs> 아유, 최고의 정치인이신데.
뭐 이제 지난번에 출마했던 분들, 그 다음에 또 새로 이제 발굴되는 분들, 또 아직은 이제 말하자면 그 노출이 안 됐지만 또 이제 그 성장할 분들.
예. 네. 유시민 작가는 안 넣으십니까?
고칠래 안 보셨어요?
근데 제가 느낌을 이렇게 보면 완전한 부정이 아닌 것 같아서요. 의원님이 생각하시는 딱 이제 근데 젊었을 때부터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제 눈빛만 봐도 몸짓만 봐도 아실 것 같은데.
오래됐죠. 유시민 작가하고도 인연을 맺은 게 1980년도부터니까 거진만 40년 이렇게 됐는데, 예, 그분도 그렇게 뭉치거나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솔직한 분이기 때문에.
버럭도 좀 하는 편이고.
아, 물론이죠.
그걸 다 대표님한테 배운 거 아닙니까?
아니, <laughs> 아마 지금 말하는 게 솔직한 심정일 겁니다. 실제로 정치해보면, 아이고, 이걸 내가 꼭 해야 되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거든요.
예.
저도 벌써 이게 한 30년 하니까 볼 걸 안 볼 걸 별걸 다 보거든요.
유시민 작가가 옛날에 좀 보좌관인가요? 그거 할 때,
예, 13대 때, 그때 이제 제 보좌관을 잠깐 했죠, 잠깐.
예. 여러 명 끌어냈다고 하던데요. 그, 의원님이실 때, 의원님실에서 도몽지 갖고 온 사람들 여러 명 끌어냈다고 그러던데.
예, <laughs> 옛날 얘기죠.
<laughs> 실에는.
우리 방의 특징은 들어오면 안 나가요.
예.
들어와서 자기 발로 나간 사람은 유시민 작가가 이제 독일 유학 갈 때 그때고 그 다음부터는 안 나가가지고 30년 된 비서가 있어요.
예. 30년 된 비서요.
예.
살아계십니까?
<laughs> 지금 우리 방에 있다니까요.
<laughs> 그러세요?
예. 아마 비서들 중에서 제일 오래됐을 거예요.
예. 그런 마음도 있을 거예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 버텼는데.
예.
어떻게 나가? 억울해서. 막 이런 마음.
아니, 다른 방 사람들은 우리 방에 오면 거기서 어떻게 힘들어서 견디느냐 그런다는데 실제로는 그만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예.
자기가 다른 일이 필요해서 뭐 국회의원에 출마한다거나 뭐 유학을 간다거나 시의원에 출마한다거나 그래서 나간 사람들은 있는데 그렇지 않고는 보통 한 사람은 30년 됐고 또 두 사람은 20년씩 됐고
예. 예. 근데 사실은 의원님 밑에서 30년, 20년 있었으면 뭐 하나씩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연금 나오잖아요.
연금. <laughs> 연금으로. 예.
예.
예. 곰탕집. 곰탕집을 하셨었잖아요.
예.
모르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건데.
옛날에 93년도에 그때는 이제 정치자금법이 없을 때죠.
예.
비서들은 많고 돈은 없고 이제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곰탕집을 했었죠.
어디다 가셨어요?
신림동에 그 제가 서점을 했었는데 서점 갖고는 좀 안 돼가지고 곰탕집 해가지고 곰탕 아주 맛있게 잘 끓였어요.
예. 예.
네, 그래가지고 많이 팔았습니다.
생계형이시군요. 생계형 정치인.
생계형으로 했죠.
예.
예.
그 레시피는 어떻게 개발을 하신 거예요?
연구를 했어요. <laughs> 서울에 맛있는 곰탕집을 몇 군데 다녀가면서 원래 제가 맛있는 곰탕 먹는 걸 좋아해서 그 주인한테 듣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도 곰탕 끓이라면 잘 끓일 자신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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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때 주문도 받으셨습니까?
사가요. 테이크아웃.
아, 포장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예, 예.
아무튼 카운터에 앉아 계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저는 정치를 하니까 저녁에만 들어가서 좀 이렇게 손님들하고 어울리고, 그 이제 운영은 우리 집사람 했죠, 이제.
그거는, 예. 예. 예, 사모님께서 이렇게 하시고.
예, 예, 예.
근데 왜 접으셨어요? 많이 먹었는데?
아, 그게 이제 왜 접었느냐면 <clears throat> 음식 장사의 특징이 자기가 할 줄 모르면 안 돼요.
예. 맞아요.
예.
예.
맛이 주방한테만 맡겨놓으면은 그 관리가 안 돼요.
예.
근데 제가 미국 국무부 초청으로 출장 갔다 왔더니 맛이 변했어요, 보니까.
예.
그러니까 손님들이 알아요, 그거를. 그래서 다시 원상으로 회복은 시켰는데 이미 신용을 잃은 거예요. 그래서 손님들이 복원이 안 되더라고요.
곰탕집 하시는 분들께 한 가지만, 요렇게 끓이면 맛있다.
이 가미하지 말고 사골하고 양지 머리 고기하고 두 가지만 가지고 맛을 내면은 틀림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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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마 세계 최초가 아닐까. 여당 대표님께 곰탕 비법을 물어보는 거는. <laughs> 예. 예. 아무튼 예, 그렇게 끓이면 예.
사골을 충분히 넣고, 오래 끓이고,
하긴 누가 갖고 이거 조미료 넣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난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예. 그 골수만 뽑아야 돼요. 더 오래 끓이면은 뼈가 녹아 나오면 그때부터 맛을 버리는 거예요.
예. 다방도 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건 재야 운동할 때.
재야 운동할 때 그것도 망하셨다고.
예, 예. 예, 그것도 망했죠.
예, 알겠습니다.
그건 사기를 당했어요. <laughs>
<laughs> 아, 그 사기치신 분 지금 어디 계신지 아십니까?
모르죠, 그걸.
예, 알겠습니다.
그 떴다방 하는 사람들인데, 거기 완전히 당했죠.
예. 아, 떴다방한테 당하셨군요.
예, 예.
의원님도 그 사기를 당하시는군요. 예. 자, 의원님도 자영업은 되게 힘든 겁니다. 여러분들 자영업 쉽게 띄워주지 마세요. 예. 다음 키워드, 가짜뉴스. 이게 사실 알릴레오가 그 시작이 된 것도 가짜뉴스를 좀 바로잡겠다라는 의미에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짜뉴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정부 여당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터무니없는 가짜 뉴스를 만들어서 나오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전파하기가 쉬워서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엔 유튜브나 이런 게 없으니까 찌라시밖에 없었잖아요.
네.
종이로 이제 인쇄해서 뿌리고 이제 했는데 그건 한계가 있잖아요.
예.
근데 유튜브나 이런 SNS가 발달되니까 막 광범위하게 신속하게 뿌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짜 뉴스가 더 아주 기승을 부리고 이제 그러는 거죠.
네. 크게 혼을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 가짜뉴스 유포하는 거 법을 만들어서라도.
그러면요. 지금 우리 당에서 지금 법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예.
근래 제일 화가 났던 가짜뉴스가 있으시면 하나만 뽑아주시면.
제일 화가 났던 거는 북쪽에다가 우리가 쌀을 보내줘가지고 쌀값이 <laughs> 급등했다는 거예요.
예. 예.
급등한 건 맞아요. 그러니까 한 15만 원 그렇게 하다가 지금 19만, 20만 원 육박하니까.
예.
근데 쌀을 5만 톤 보내줘가지고 그랬다는 건데, 쌀을 5만 톤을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어떻게 돼?
트럭으로
예.
수천 대가 가야 됩니다.
아.
그 쌀 한 가마가 그 80kg 아닙니까?
예. 네, 80km.
10가마를 실어야 1톤이 안 돼요.
예.
1톤이 안 되니까 5만 톤을 실으려면은 그 트럭으로 가려면 한 3만 대가 가야 될 겁니다.
큰 트럭이.
응? 근데 3만 대가 어딜 지나간단 말이에요.
예.
응?
본 사람은 없는데 아무튼, 예, 트럭 3만 대가 지나가는 걸로.
예. 그런 터무니없는 그 하는 걸 보고서 정말로 나쁜 사람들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죠.
예. 예.
그럴 땐 진짜 제가 버럭을 이제 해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죠.
사실 뭐 그런 가짜뉴스 잘 걸러내실 거예요.
예.
국민들 수준이 이제 높아졌으니까. 이제 마지막 키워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네, 요거, 마지막에 제가 듣겠습니다. 예언가.
사실은 되게 그럴 입장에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말씀 하나하나가 굉장히 뭐 대한민국 전체의 시선이 집중되고 하시다 보니까 그러실 텐데, 2018년도에 대한민국을 예언을 하신다면은요.
19년도에 올해가, 예.
2019년, 2019년도군요. 예, 예언을 해주신다면.
올해가 아까 말한 100주년이 된 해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분단체제에서 평화체제로 이렇게 전환되는 아주 중요한 해고요.
네. 예.
올해는 제가 보기에는 평화협정이 맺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요.
올해는요.
예, 비핵화가 약속이 되고
예.
종전협정이 맺어지거나 아니면 종전협정과 이어서 평화협정까지 맺어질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해라고 이제 보고요.
네. 네.
북미회담이 아마 제가 보기에는 장소가 곧 공개된다는 거 보니까 아마 장소가 공개된다는 건 날짜는 정해졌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지금 북미회담이 2월 달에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렇게 되면은 의미 있는 아주 남북 간에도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될 거라고 보고요.
예. 네.
예, 경제도 이제 그동안 굉장히 어려웠는데 저희가 이제 대통령께서도 아주 경제에 집중을 하시고 당에서도 경제에 집중을 해서 뭐 금년에는 아주 투자가 활성화되는 그런 해로 이제 만들려고 그러기 때문에 경제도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 싶고 그렇습니다.
예. 소상공인이 힘들다고 하는데.
작년에 저희가 카드 수수료 인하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가지고 아마 최저로 혜택 받는 사람들이 한 달에 한 160만 원, 많이 혜택 받는 사람들은 한 3천만 원까지 혜택을 받기 때문에 그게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
네. 예.
임대차 보호법도 이제 개정을 해서 그러니까 안심하고 이제 세 들어서 장사할 수 있도록 그것도 이제 만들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더 이제 더 강화할 겁니다.
네. 예. 저 역시 소상공인입니다. 예.
예.
저 방송하다가 좀 안 돼가지고 가게를 두 개 차렸는데 그 조그만 3층에 보드게임방 같이 이게, 예.
무슨 가게라죠? 예.
의원님 같은 심정입니다. 쉽진 않습니다. 예. 근데 카드 수수료를 내린다는 데에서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예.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하지만 카드 수수료를 내리면 카드사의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혜택을 줄일 것이고, 그럼 카드 쓰는 사람들이 혜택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카드 소비가 줄어들 것이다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또 이제, 그죠?
억지 소리죠. 억지로 하는 소리지. 그게 카드 수수료를 내린다고 하니까 그 막 여러 군데도 막 전화도 오고 격려, 고맙다는 연락도 오는데, 제가 당대표 돼가지고 그 소상인들한테서 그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예. 오, 그러셨어요?
지난달에. 일부러 여기 오셔가지고 감사패, 저 안에 있을 건데 감사패를 받았어요.
예.
아, 저기 있군요. 소상공인들에게 감사패를 열어봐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오. 자영업단체 대표자 일동께서 자영업자들의 고단한 삶을 개선하고 제도에게 발판을 마련해 주시고자 카드 수수료 인하와 부가세 세액공제 확대에 앞장서 노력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 예.
이번 개선으로 많은 자영업자들은 새로운 희망을 품을 수 있게 됐습니다. 최선을 다해 희망을 키워보렵니다. 소상공인연합회 주주주주께서 600만 자영업자들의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오, 이렇게 받으셨군요.
제가 당대표에서 이런 거 받아보긴 처음이에요.
예. 예.
<laughs>
근데 자영업자분들도 되게 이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수많은 감사패를 받으셨을 텐데 이 감사패만 저렇게 제일 정중앙에다 가운데 놓으셨다는 거는 그만큼 자영업자들 많이 생각하신다는 그런 의미로 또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시간만 좀 많으면 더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이제 여기 이쯤에서 이제 또 바쁘시고 하니까 저도 바쁩니다.
예.
그래서 <laughs> 이쯤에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기 이제 씀에 이제 출연을 해 주셨는데 자주 시간이 되실까요?
가능한 이제 제가 씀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의 이제 그 정책 이런 걸 좀 재밌고 알기 쉽게 당원들하고 일반 국민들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한 활발하게 좀 저도 그 씀에 출연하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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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음 출마는 지역구로 어디로?
아, 저는 더 이상 이제 국회의원 출마 안 하겠다고, 예, 지난번 선언을 했거든요.
왜요? 아니, 선언을,
제가 벌써 7번이나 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 같으면, 에이, 말씀을 그렇게 하시겠지, 말씀만 그렇게 하셨겠죠? 라고 하겠지만, 워낙에 대표님이 말씀한 거는 그냥 그대로 가시는 성격이시라 근데 정말 안 하실 겁니까?
이제 전 많이 했고, 7번이나 했고, 저도 이제, 그럼 뭐랄까, 좀 인생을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응? 응? 회고록도 좀 쓰고, 이제 그런 걸 많이 했죠.
예.
7번이면 얼마나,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저는.
그러니까요.
예? 선거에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농담으로 떨어진 의원들 보고 그래.
예.
난 이해가 안 된다.
<laughs> 아, 그러면 총선 출마를 안 하시겠다면, 대선 쪽.
그거는 원체 까면 안 되니까요.
참 이게 하시고,
2007년도에 제가 한번 출마해, 대선 후보로
준비했었죠, 예.
출마했다가 경선에서 떨어졌죠.
예. 떨어지셨네요.
아, 그건 대선이니까. 제가 <laughs> 국회의원 선거에 안 떨어졌다는 얘기죠.
아, 그건 다른 겁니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민주당원분들 그리고 일반 시청자분들도 많이 지금 보고 계실 텐데 마지막으로 저 카메라 보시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올해가 이제 황금돼지 해입니다. 우리 하시는 사업들 아주 다 번창하시고 가족들 건강하시고 또 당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많이 성원해 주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제 당 대표를 맡아서 내년에 반드시 그 재집권할 수 있도록 아주 튼튼한 당, 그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데 아주 진력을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의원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